이건 단순한 가위바위보가 아니었습니다. 이긴 사람은 삼억을 받지만 진 사람은 잡혀가는 게임이었죠. 게임에서 지면 바로 어두운 방으로 끌려가 혹독한 벌을 받았습니다. 규칙은 단순했습니다. 모든 참가자에게 열두 장의 카드가 주어졌습니다. 가위, 바위, 보 카드가 각각 네 장씩. 처음엔 별 세 개가 주어졌고 게임을 시작하려면 별 하나를 걸어야 했습니다. 이기면 별 하나를 얻고 지면 하나를 잃습니다. 별이 영 개가 되면 끝. 그 사람은 바로 끌려갔습니다. 게임 시간은 단 삼십 분, 승리 조건은 단 두 가지였습니다. 모든 카드를 다 쓰고 별이 세 개 이상 남아있어야 했죠. 누구나 부자가 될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죠. 게임 시작되자마자 한 남자가 연속으로 패했습니다. 별이 모두 사라지자마자 그를 잡은 경비들이 어두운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그곳에서 끔찍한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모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때 안경 쓴 남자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 게임이 아니야. 서로 열두 번 비기면 카드도 별도 동시에 없어지지 않아. 둘 다 살 수 있지. 그 말을 들은 남자는 곧바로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두 사람은 일부러 같은 카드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홉 번 연속으로 완벽하게 비겼죠. 이제 거의 끝이었는데 열 번째 카드에서 안경 쓴 남자가 갑자기 다른 카드를 냈습니다. 실수야. 다음엔 제대로 낼게. 그러더니 태연하게 남자의 별 하나를 가져가려 했죠. 남자가 손을 붙잡자 안경 쓴 남자는 낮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있어. 연기해야지. 남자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판에서도 졌죠. 이젠 명확했습니다. 그는 완전히 속은 거였습니다. 화를 참던 남자는 결국 별을 되찾으려 했지만 싸움이 나면 끌려갈 게 뻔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카드 한 장과 별 하나뿐이었죠. 거의 끝이었습니다. 그때 교활한 남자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저 남자의 마지막 카드는 가위야. 사람들은 모두 그를 쳐다봤죠. 분노한 남자는 반격하듯 말했습니다. 그쪽은 바위잖아. 이젠 서로의 카드가 다 들통난 상황. 둘 다 이길 방법이 없어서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다시 카드를 섞어서 새로 하자. 그때 경비들이 한 중년을 끌고 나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카드를 하수구에 버리려다 들킨 거였죠. 중년의 손에는 피가 묻은 카드 한 장이 있었습니다. 그걸 본 남자는 무언가를 떠올렸습니다. 다시 게임이 시작됐고 카드는 교활한 남자가 직접 섞어 나눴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다시 피 묻은 카드를 받았죠. 그렇게 자리를 뜨려던 남자를 교활한 남자가 붙잡았습니다. 한 번만 더 하지. 이번엔 별 세 개에 걸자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교활한 남자는 확신했습니다. 저 피 묻은 카드는 분명 가위일 거야. 그는 바위를 꺼냈죠. 이길 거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이상하게 웃고 있었죠. 카드를 뒤집자 놀랍게도 가위가 아니라 보카드였습니다. 순간 교활한 남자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사실 남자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피 묻은 카드를 알아볼 거란 걸. 그래서 중년남과 함께 미리 카드를 바꾼 뒤 다시 피를 묻혀 속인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교활한 남자는 패했고 경비들에게 붙잡혀 어두운 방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서로의 눈을 보며 같은 카드를 냈죠. 그렇게 두 사람은 목숨과 돈 둘 다 지켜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게임이 있다면 해보고 싶으신가요?